안녕하세요, 에너지원입니다. 네, 여러분 그 CM송 아시죠? 닭고기는 많이 커. 나 음친 거 티났다. 이 마니커 FMG에서요, 아주 바삭하고 달콤한 허니소스가 발라진 치킨 3종을 출시했다고 합니다. 보여드릴게요. 허니크런치 치킨윙, 허니크런치 치킨봉, 허니크런치 순살치킨, 이렇게 3종을 출시했다고 합니다. 이 달콤 짭조름한 허니소스와 바삭한 튀김옷의 만남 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. 아시죠? 마니커에서는요, 엄선한 국내 닭을 사용하시는 거. 이 세 가지 치킨 같은 경우는요, 조리 방법이 하나가 아닌 두 개가 아닌 세 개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에어프라이어, 두 번째 오븐, 세 번째 전자레인지가 있는데요. 이게 바로 허니크런치잖아. 바삭한 거. 그래서 저는 오늘 좀 더 바삭하게 즐기려고 에어프라이어로 조리하고 있습니다. 160도에 12분만 돌리시면 돼요. 근데 저는 좀 더 바삭한 걸 좋아해가지고 조금 더 오버쿡을 해서 한 14분 정도. 지금 에어프라이어에서 조리 중이니까 한번 조리하고 가져올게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조리해왔습니다. 색깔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? 냄새도 지금 미쳤어요. 저는 요즘에 배달시켜 먹는 그 치킨이 너무 비싼 거야. 진짜 너무 비싸가지고 보통 이렇게 집에서 에어프라이어로 돌려서 치킨을 먹곤 하거든요. 그래서 항상 집에 이 치킨무, 마트에서 산 치킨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아주 딱이죠? 응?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냄새가 지금 미쳤어요. 이게 이 소스, 허니 소스가 그냥 허니 소스가 아니라요, 꿀을 더한 황금 비율 소스로 얇게 코팅한 허니 소스래요. 거기다가 튀김옷을 두껍게가 아니라 아주 얇게 얇게 입혀가지고 더욱 바삭하고 오븐에 한 번 더 구워 기름이 쫙 빠져가지고 더욱더 담백하면서도 맛있다고 합니다. 말이 너무 많았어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허니 순살부터 먹어볼게요. 응? 요거 순살인데 이거 바삭할 것 같아. 그래서 얘부터 한번 먹어보려고요.
달콤하면서도 엄청 짭조름해요. 이번에는 순살인데 튀김옷이 덜한 부분, 이 부분. 허니 순살. 역시 그럴 줄 알았어. 보이시죠? 닭다리살 사용. 닭다리살로 만드는 순살이라서 그런지 진짜 부드럽고 쫄깃쫄깃하고 바삭하면서 달콤해가지고, 야, 이거 아주 매콤한 떡볶이 있죠? 매콤한 떡볶이랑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딱 맥주 땡기는 그 맛이다. 아, 이거는요, 제가 세 봉지 다 구운 거 아니고 혼자 먹을 때 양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조금씩 덜어와서 구운 겁니다. 봉, 치킨봉, 허니크런치 치킨봉, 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냄새, 와, 미쳤어, 미쳤어. 말해봐, 역시 맛있지. 이게 여기 써있잖아요. 튀기고 오븐에 구워서 기름기를 쫙 뺐다고. 그래서 진짜 담백한 맛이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아무리 맛있어도 치킨이니까 느끼할 수 있거든요. 근데 너무 맛있어. 아, 진짜 황금빛 아니에요? 황금빛? 그리고 엄선된 국내산을 쓰셔서 그런지 몰라도 닭이 진짜 신선하고 쫄깃쫄깃한 느낌이 든다. 다음은 이 허니크런치 치킨윙. 윙윙윙윙윙 이렇게. 실제가 더 먹음직스럽죠? 와, 진심 낮술 땡긴다. 안 돼. 나부터 술 먹을 순 없어. 진짜 조금 바삭하고요. 달달하고 짭조름하고. 진짜 저는 요즘에 치킨값, 배달 시켜 먹는 치킨값이 너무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집에서 가성비 있게 먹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에어프라이어가 없으신 분들은요, 걱정하지 마세요. 이거 전자레인지도 조리되니까 전자레인지에다 돌리셔도 됩니다. 하지만 저처럼 맛있게 드실 분은 에어프라이어가 더 좋겠죠. 에어프라이어 드시는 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. 오븐 안 해봐서 모르겠고.
아, 색깔부터 너무 아름다워. 얘는 그냥 한 먹어도 되고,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운 떡볶이 같은 거죠. 거기다 다 찍어 먹으면 맵다 맵다, 아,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아시죠? 윙은 끝부분을 살짝 자른 다음에 요 안에 두 개 뼈를 잡고. 여러분, 오늘은요 마니커 에프엔지에 새로 나온 허니크런치 치킨 3종을 먹어봤는데요. 허니크런치 순살, 그다음에 허니크런치 치킨봉, 허니크런치 치킨윙 세 가지를 먹어봤는데요. 와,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아니 근데 저 지금 아까도 말하려고 했는데 이거 패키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파스텔 톤이 딱 내 스타일이야. 어머. 아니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이게 달달하고 짭조름할 뿐만 아니라 진짜 담백하거든요. 그 이유가 뭔지 봤더니 아까 말씀드렸죠. 튀기고 오븐에 구워서 담백하고 더 바삭한 식감을 낼 수 있었다는 거. 그래서 그런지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치킨값 너무 비싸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 구비해둬서 집에서 아이들과 아니면 술안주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 그리고 순살 치킨 같은 경우 닭다리살로 만들어서 진짜 부드럽거든요. 요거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. 떡볶이랑 같이 드시면 진짜 매콤하면서 달콤할 수도 있고요. 그다음에 맥주랑 딱 한 잔 먹으면 그만한 세상 기쁨입니다. 역시 치맥이 괜히 나온 게 아니잖아요. 맥주 생각나더라고요. 그럼 정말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역시 국내산 엄선한 닭을 쓰셔서 그런지 신선한 식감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전 남은 거 부모님이랑 같이 맛있게 먹을게요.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